자, 보통 서포터라고 하면 우리가 뭐 방어, 지원, 격파 요런 친구들을 얘기를 많이 하죠. 그래서 요 친구들의 이제 디스크를 선택을 할 때 가장 정배로 많이 추천되던 거는 스윙 재즈였어요. 왜냐면 스윙 재즈가 이제 2세트에 에너지 회복을 달고 있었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그냥 서포터는 스윙 재즈 쓰면 된다. 거기다가 스윙 재즈 옵션을 보면은 패링 혹은 필살기 사용 시 아군 전체에게 피증 15%를 주는 능력이 있죠. 그래서 그냥 무난하게 예전에는 이걸 많이 썼어요. 패링이란다. 미쳤나봐. 콤보. 그래서 이제 요런 능력이 있었기 때문에 대부분 썼습니다. 왜냐면 게임 완전 초기에는 엘렌하고 주연 파티가 위주였는데 얘네가 강공 캐릭터였고, 강공 캐릭터라는 것은 그로기를 사용하는 파티였고, 그로기를 사용하는 파티였으니까 당연히 위에 적혀있는 콤보라는 조건을 만족하기가 좋았어요. 그래서 보통 대부분의 서포터들은 일단은 스윙 재즈를 많이 고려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요거는 지원 캐릭터들이 위주였고, 격파 캐릭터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쇼크스타 요거를 기준으로 삼았어요. 왜냐면 2세트가 충격력이 6%가 붙어있기 때문에 요거 때문에라도 쇼크스타 무조건 썼죠. 근데 요즘에는 좀 많이 바뀌어지긴 했어요. 왜냐면 이게 완전 게임 초기 이렇게 오다가 새로운 디스크가 나왔는데 원시펑크라는 이제 디스크가 나왔습니다. 원시펑크는 2세트에 쉴드량 증가가 있어요. 요런 거 보면은 얘는 무조건 방어 캐릭터만 써야 될 것 같잖아요. 근데 원시펑크 4세트 효과가 좋아요. 발동 조건이 패링을 치거나 아니면은 회피 지원? 요런 거를 쓰면은 아군에게 버프를 줄 수가 있어요. 스윙 재즈처럼 아군 전체 버프 피증 15% 요걸 줄 수가 있습니다. 근데 발동 조건이 이게 훨씬 쉽단 말이죠. 전투 중에. 그리고 패링이랑 회피 지원은 그냥 모든 캐릭터들이 전투할 때 당연히 쓰는 옵션이에요. 당연한 거야, 젠존제를 하다 보면은. 그래서 요거를 쓰는 게 오히려 발동 조건이 쉽다 보니까 원시펑크 4세트가 좀 범용적으로 쓰기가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세팅을 할 때 일단 기본적으로 그 캐릭터에게 어울리는 디스크 4 플러스 2를 붙이잖아요. 요 4에서 원시펑크를 주면은 대부분의 경우 손해를 안 봐요, 서포터들이. 그리고 격파 캐릭 같은 경우에는 쇼크스타를 주는 거죠. 그리고 나머지 두 개에는 여긴 대부분 스윙 재즈가 들어갔습니다. 왜냐면 위에 말한 것처럼 이렇게 에너지 붙어 있으니까. 그래서 요러한 흐름이 돼가지고 지금은 원시펑크, 쇼크스타 중에 하나 그 캐릭터에 어울리는 거 주고, 그 다음에 2세트로 스윙 재즈를 주면은 대부분 맞아요. 근데 여기에서 이제 변칙 혹은 특별한 이제 포인트가 있는 게 뭐냐면, 아니 그럼 스윙 재즈는 쓸 일이 없는 건가요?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일단 조건이 몇 가지 중에 일단은 더블 지원을 쓰는 파티들이 있어요. 더블 지원 파티의 문제가 뭐냐면은 같은 디스크는 발동을 안 해요. 그리고 두 번째가 이제 빠른 지원을 응용하는 메커니즘이 생겼어요. 여기에서 또 나온 게 이제 고요 디스크. 고요 디스크는 빠른 지원을 3번까지 써야 높은 피증을 필드에 나와 있는 내 딜러에게 줍니다. 요거는 최대 24%까지 줘요. 8%씩 3stack. 그러니까 요 위에 있는 스윙 재즈나 원시펑크는 요 조건만 만족하면은 일정 시간 동안 15% 피증을 주는데, 이 고요 디스크는 빠른 지원이라는 걸 이용해가지고 스택을 빨리 쌓아주면은 더 높은 버프를 한 명의 캐릭터에게, 이 위에 있는 원시펑크나 스윙 재즈는 파티 전체에게. 그래서 파티를 쓰는 내 조합에 따라서 스윙 재즈가 나올 수도 있고 원시펑크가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 고요 디스크가 나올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중복이 안 되니까 요걸 섞어 쓰게 되는 거죠, 디스크들에 대해서. 그래서 요즘에 가장 이제 피증을 잘 몰아줄 수 있는 게 어떻게 되느냐, 고요 쓰는 서포터 한 명에다가 원시펑크나 스윙 재즈 요렇게 넣어주면은 피증을 최대한 많이 내 딜러에게 줄 수 있는 세팅이 됩니다. 더블 지원을 쓰거나 아니면 뭐 방어 지원을 쓰거나 이렇게 됐을 때. 자, 그래서 이게 예시를 들어보면은 뭐 제인, 세스, 카이사르 실제로 쓰는 파티죠. 이렇게 쓰면은 제인은 빼고, 그러면 카이사르랑 세스 중에 원시펑크를 누군가 쓰면 좋잖아요. 쉴드량도 늘어나고 원시펑크의 쉴드량을 더 잘 쓸 수 있는 건 이제 카이사르니까 얘한테 원시펑크를 주고요. 그 다음에 원시펑크를 카이사르가 가져갔으니까 세스는 줄 게 없잖아요. 근데 요 제인 파티 같은 경우 생각을 해보면 제인하고 세스하고 카이사 썼을 때 얘한테 그러면 스윙 재즈를 줄까? 아니면은 쇼크스타를 줄까? 아니면은 블루스를 줄까? 고민하게 되잖아요. 여기서 보통 선택지가 들어가는 게 세스는 파티 자체에서 이상 파티는 애초에 그로기가 잘 안 터지잖아요. 그래서 스윙 재즈 4세트보다는 얘가 이상에 대한 능력이 있거든요. 그래서 세스는 블루스를 쓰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얘한테 고요 디스크를 주는 방법도 있어요. 왜냐? 얘가 빠른 지원을 쓸 수가 있거든, 세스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그냥 내가 파티를 봐가지고 이 파티에는 어떤 조건이 있는지 어떤 환경이 있는지를 보고 디스크 조건을 보고 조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아스트라가 들어간 팀이 좋은 이유가 뭐냐면 아스트라는 이제 고요 디스크를 쓰잖아요. 이 높은 버프를 주는. 그럼 아스트라가 일단 고요 디스크를 가져갔으니까 나머지 친구한테 원시펑크, 스윙 재즈 등등등을 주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여기에서 조금 더 이제 들어가서 방금 블루스 얘기를 했으니까 이상 상태를 이용하는 파티, 여기 같은 경우에는 블루스 4를 쓸 수가 있는데 보통 이거를 많이 쓰는 친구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뭐 세스처럼 특별한 세팅을 할 때 쓰거나 아니면 리나 같은 친구들이 많이 써요. 왜냐면 리나는 속성에 대해서 감전 상태가 있을 때 피증을 질 수 있는 이런 능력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감전 상태를 유지하는데 리나가 도움을 주면 좋은데, 그렇다면 감전 상태 유지하는 거를 딜러한테 줄 수는 없잖아요. 블루스 세트를 딜러한테 주기는 좀 애매하거든요. 그래서 보통 리나한테 블루스 4에다가 복어 2 이런 식으로 세팅 가는 거예요. 그리고 최근에 좀 연구가 되고 있는, 지금 쓰고 계신다고 했던 미, 리, 소 이거 있죠. 여기서도 원래는 리카온이 쇼크스타를 써요. 리카온이 쇼크스타를 쓰고 그 다음에 소우카쿠가 스윙 재즈를 많이 써요. 아니면 뭐 원시펑크를 쓴다라든가. 근데 여기에서 리카온의 쇼크스타를 빼버리고 리카온한테 블루스를 주는 세팅도 씁니다. 왜냐면은 미야비가 넣는 그 서리열 이상에다가 리카온하고 소우카쿠가 넣는 빙결 타이밍 맞추기 위해서. 그러니까 되게 특별한 세팅인 거죠. 일반적인 세팅이 아닌 거야. 일반적으로는 리카온한테 쇼크스타를 주는 게 맞는데 그게 정배고 그게 맞는 세팅이고 그게 컨셉이 맞는 건데, 이런 특별한 이상 상태를 활용할 때 좀 예외적으로 그런 식으로 응용할 수 있다. 근데 이제 블루스 같은 경우에는 이상 상태가 갖는 메리트가 분명히 있을 때 쓰는 게 좋아요. 그 외에는 안 쓰는 게 좋습니다. 그 외에는 그냥 위에 말했던 고요, 스윙, 원시펑크 뭐 이런 것들 쓰면서 파티원을 몰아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디스크, 서포터 디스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말씀드린 거에 대해서만 알고 계셔도 사실 정하는 거 크게 문제는 없어요. 그리고 두 개의 디스크가 뭘 써야 할지 모르겠다 했을 때는 서포터는 그냥 스윙 2는 그냥 고정이라고 봐도 크게 상관없어요. 그리고 나머지 4를 고민하기. 만약에 스윙 재즈 4를 쓰면 나머지 2를 컨셉에 맞게. 예를 들어서 루시다. 루시는 스윙 4를 쓰면은 호르몬 2나 아니면 고요 2를 쓰면서 공격력을 챙기기도 하고요. 만약에 이게 아니라 딜 세팅을 했다. 막 그래서 내가 뭐 보거 4를 줬어. 그러면은 스윙 2를 준다라든가 뭐 이런 식으로 세팅할 수도 있고 다양하게 세팅할 수 있습니다. 디스크 2셋 옵션은 중복 가능한가요? 네, 둘둘둘 가능합니다. 스윙 2, 원시 2, 고요 2 가능하긴 한데, 근데 굳이 서포터한테 이렇게 줄 의미가 없죠. 보통 서포터 디스크의 의미는 4세트 옵션이 있기 때문에 스윙 2는 에너지 회복 때문에 많이 쓰고 그 외에는 보통 4세트를 쓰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둘둘둘은 많이 안 쓰죠. 아, 그리고 이제 또 추가로 나오는 게 이건 아직 연구 단계인데 이 블루스 4 쓰는 여기에다가 뭐 이번에 파에톤 노래 2세트 장악력 8% 이게 얼마나 의미가 있을지 모르겠는데 이게 되게 유니크한 옵션이거든요. 이상 장악력이라는 게. 그래서 이상 상태 이용하는 파티에서는 또 이런 것도 응용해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서포터 디스크를 항상 정할 때는 일단 첫 번째, 내가 지금 쓰는 서포터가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느냐, 빠른 지원을 적극적으로 쓰는지 아니면은 뭐 에너지가 많이 필요한지. 니콜 같은 친구는 에너지가 많이 필요하거든요. 그럼 스윙 재즈가 무조건 들어가야겠죠. 뭐 세스 같은 친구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카이사르, 아스트라 이런 친구들이 어떤 컨셉인지를 보고 일단 여기에 컨셉에 맞는 디스크를 선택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내가 쓰는 파티원들의 능력, 얘는 그로기를 많이 쓰는 파티원들인지 아니면 그냥 일반적으로 on-field time을 길게 가져가는, 예를 들어서 뭐 실버솔저 MB 이런 친구가 있겠죠. 실버솔저 MB 파티 같은 경우에는 지금 트리거도 빠른 지원을 가지고 있고 펄크라도 빠른 지원을 가지고 있고, 여기 아스트라를 넣는다 그러면은 아스트라의 빠른 지원, 뭐 펄크라나 트리거의 빠른 지원까지 빠른 지원을 많이 쓸 수 있으니까 그러면은 고유 디스크 효율이 올라갈 거잖아요. 그럼 이제 아스트라한테 고유 디스크 주는 거고, 뭐 이런 식으로 내가 바꿔가면서 쓸 수가 있다. 파티원 컨셉에 따라서. 그리고 아까 잠깐 말씀드리다가 하나 빼먹은 게, 자, 원시펑크랑 스윙 재즈는 파티원 전체 버프라고 했죠. 고요 디스크는 높은 버프를 주는데 한 명한테 준다 그랬어요. 필드에 나와 있는. 자, 그럼 우리가 파티에 버니스를 쓴다고 칩시다. 버니스를 쓰는 파티야. 파이퍼, 버니스, 루시. 내가 이렇게 쓰고 있어요. 그러면 이 팀에는 고요 디스크를 쓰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은 스윙 재즈나 원시펑크를 쓰는 게 좋을까요? 물론 딜 비중을 누구한테 많이 주느냐에 따라 달라질 수 있지만 이론적으로 봤을 때 두 명의 딜러를 쓰는 파티에서는 이 두 명한테 전체 피중을 주는 게 좋겠죠. 그래서 스윙 재즈나 원시펑크를 썼을 때 이걸 잘 써먹을 수 있다면, 특히 이제 스윙 재즈는 쓰기 좀 어렵죠. 4세트를. 왜냐면은 이상 파티는 그로기가 잘 안 터지니까. 그래서 원시펑크가 쉴드를 전혀 쓰지 않는 서포터인데도 루시한테 원시펑크를 넣어주면 이 파이퍼랑 버니스가 패링을 치고 나오면은 그때마다 버프 갱신되면서 두 명 모두에게 15%씩 들어가기 때문에 피중을 더 많이 받을 수가 있는 거고, 근데 내가 만약에 미야비 파티야. 미야비한테만 버프를 잘 주면 돼. 이블린 파티야. 이블린한테만 버프를 잘 주면 돼. 그럼 그때는 고요 디스크를 써가지고 빠른 지원을 최대한 발동을 시켜가지고 24%의 피중을 주면 그 메인 딜러, 하이퍼 캐리 딜러가 딜을 더 잘 넣겠죠. 이런 식으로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가 서포터 디스크 선택하는 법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려봤어요.
Following the stars, swear I will run until I run out of air in my lungs, fighting for the ones that are lost in the hollow. I know it's hard to see the end. I know it's hard to see the end. Inside the hollow we began.